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케아에 와봤는데요.
제가 잘 사용하는 이케아 제품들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. 그럼 다 같이 쇼핑하러 가볼까요?
그럼 공유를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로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요, 바로 이 청소솔이에요. 특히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는 바로 이런 색깔이에요. 색깔이 굉장히 예쁜 게 많아요. 막 민트색도 있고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그런 색깔이에요. 거기다가 의외로 이렇게 청소도 잘 되는 편이고요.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. 그리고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, 이 청소솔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고리를 이용해서 걸어놓는 게 너무 손쉬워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고, 저 같은 경우는 이 청소솔을 더 좋아하는데요. 이건 밑에 이렇게 뽁뽁이? 그런 게 달려있어요. 그래서 고리조차 필요 없어요. 혼자 이렇게 딱 고정. 이렇게 딱 고정이 되기 때문에 솔만으로도 돼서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보관하기도 편하고 청소하기도 쉬웠어요. 저는 화장실 청소를 하는 용도 있고요. 부엌에서 솔이 필요한 경우가 있죠. 그럴 때 사용하는 것도 있고, 여러 개를 사서 집안의 곳곳에 배치해 놓고 있어요. 두 번째로 제가 추천할 제품은요, 바로 이 유리닦이입니다. 이 유리닦이도 굉장히 저렴해요. 1,000원 정도 하는데요. 샤워를 하거나 물 청소를 한 후 닦아줘요. 그러면은 물때 자국이 전혀 없이, 얼룩이 전혀 없이 깨끗하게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어서 방 화장실마다 두시기를 추천합니다. 바로 행주예요. 행주가 정말 예쁘죠? 이렇게 세트로 행주를 파는데요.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 그런 행주랑은 다르고 약간 광목면 같은 느낌이에요. 크기도 되게 커서 이걸 꼭 행주로 써도 물론 좋지만 행주로 쓰시지 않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깨끗이 빨아서 음식을 놓을 때 테이블 매트로도 사용하거든요. 그러면은 굉장히 뭔가 전원적인 분위기가 나면서 예쁘게 쓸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테이블 매트로도 사용하고 행주로도 사용하고 또 여기 고리가 있어요. 그래서 주방에 이렇게 걸어놓고 주방 수건 대신 이걸 사용하기도 해요. 그리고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 그런 가전제품이 먼지가 쌓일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이걸 살짝 덮어놔도 되게 예쁘고 깔끔하게 쓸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행주, 이케아 행주 추천합니다. 그 다음은 이 정리상자인데요. 이 정리상자가 아마 3개 세트로 판매될 거예요. 이렇게 작은 정리상자예요. 이렇게 뚜껑이 달리면서 이렇게 요 정도 사이즈가 많이 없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아이들 도장 같은 거 자질구레한 거 모아놓을 일이 많은데 이 정리상자가 크기가 아주 딱이었어요. 그래서 도장이라든지 바느질 도구 같은 거 그걸 나눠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고 여기 홈이 있어서 쌓아놓기에도 좋아서 저는 이 제품을 굉장히 잘 이용하고 추천합니다. 그 다음은요. 이것도 정리상자예요. 그런데 상자가 뚜껑이 있고요. 또 상자를 딱 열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, 상자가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아이 핀을 보관하는데 사용하는데 이렇게 상자 속이 나눠져 있는 걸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아이들 장난감이라든지 이런 머리핀이라든지 어떤 분들은 색연필, 사인펜, 조그만 크레용 같은 걸 넣어서 미술 도구를 보관하는 용도로도 쓰고 아이들 물건을 보관하거나 엄마 아빠 작은 물건들을 보관하기에 굉장히 유용했던 제품이에요. 이 바구니는 많이 보셨죠? 화분 인테리어 하는데 많이 이용했던 제품이에요. 저는 이 바구니를 못생긴 화분을 넣어서 인테리어도 이용해도 되지만 이렇게 운동기구, 또 운동은 안 해도 요런 운동기구 이렇게 많이 사잖아요. 요런 거 운동기구 많이 사잖아요. 마땅히 잘 보관할 데가 없었는데 바구니가 굉장히 크고 또 가볍고 해서 이렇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기구를 넣어서 이렇게 방에 옮겨 다니면서 운동을 하는데요. 뭐 운동기구 아니더라도 아이들 뭐 인형이라든지 뭐 양말이라든지 의외로 여러 가지를 보관하기에 참 좋았어요. 가장 유명한 건 뭐 화분 넣는 거는 당연히 예쁘고요. 이 바구니가 그리고 저는 만 얼마 주고 샀는데 한번 가격이 내렸어요. 그래서 지금 10,000원 이하의 가격으로 살 수 있으니까 이거 사시면 가성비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. 거기서 먹는 것뿐만 아니라 이케아에서 음식을 파는데 제가 추천할 것은 바로 그 핫도그 빵이에요. 그 빵이 무엇보다 크기가 정말 좋아요. 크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그 빵인데요. 이 빵의 크기가 제 손을 봤을 때 이 정도예요. 굉장히 작죠. 그래서 아이들이 한 입에 먹기가 좋아요. 식빵도 속에 뭐 샌드위치를 만들면 그게 접었을 때 잘 펴지고 좋지 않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지금 좀 얼려서 그런데 이 핫도그를 반으로 갈라져 있어서 야채나 계란, 치즈 같은 걸 딱 넣고 딱 잘 오므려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 손에 딱 들기 좋아서 샌드위치 만들어 먹이기 저는 이게 되게 좋았어요. 그리고 애들이 조금해서 그런지 되게 잘 먹더라고요. 모닝빵보다 오히려 이게 더 좀 유용했던 것 같아요. 한번 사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. 지퍼백인데요. 이케아에는 지퍼백은 꼭 사셔야 돼요. 지퍼백의 종류도 정말 다양하고요. 되게 예쁘고 튼튼해요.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다양해서 정말 아이들 자질구레한 거 약병 같은 거 넣는 거부터 정말 크게 막 옷 같은 거 패킹할 수 있는 사이즈까지 다양하거든요. 그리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에요. 그러니까 이케아 가시면 지퍼백은 좀 종류별로 구매해 주시면 잘 쓰실 것 같아요. 이 가방 다 아시죠? 이케아 가신 분들이라면 다 보셨을 텐데 하나도 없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거를 물품을 담아온 장바구니 이외에도 저는 수영장 같은 데 갈 때 튜브 같은 게 진짜 크잖아요. 근데 마땅히 담을 큰 가방이 없어요. 그럴 때 이게 굉장히 유용했어요. 정말 크잖아요. 여기다 넣고 튜브 같은 거 넣고 물로 헹궈서 말리기도 정말 쉽고 또 뭐 이불 빨래 같은 거 혹시 빨래방 같은 데 가서 하실 때 넣기에 정말 딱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뭐 장바구니로 쓰시는 것도 좋지만 의외로 쓸 용도가 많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제가 잘 쓰는 제품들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또 만날게요. 안녕.